이달의 호호책방 픽은 최영희 작가님의 너만 모르는 엔딩입니다. SF 소설이에요. SF 소설은 현실의 이야기를 비틀어서 이게 괜찮다고? 라는 독자에게 반문을 던지는 장르이기도 하죠. 상당히 재미있고 흥미롭게 쓰인 소설입니다. 그런 점에서 청소년들에게 아, 이게 SF구나 라는 즐거움, 매력을 느끼게 하는 책이라는 점에서 이달의 픽으로 선정했는데요. 먼저 재호님께 줄거리 소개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제일 부담스러워하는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laughs> 저는 줄거리 소개가 부담스럽거든요. 하지만 또 요약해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소설은요, 이제 외계인들이 지구를 관광 특구로 개발해야겠다라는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사전 조사를 하기 위해서 찾아옵니다. 우연히 찾아왔다가 어떤 이야기를 듣게 되냐면, 아, 이 대한민국의 중딩들 때문에 외계인들이 쳐들어올 수 없어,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외계인들이 깜짝 놀라는 거죠. 아니, 도대체 중딩들이 누구길래 우리가 쳐들어올 수 없지? 이 말을 듣고, 아, 그러면 우리가 얘네들을 좀 알아봐야겠다라는 이제 조사에 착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이제 웃지 못할 해프닝들이 좀 벌어지는데요. 그래서 어떤 노인을 보고서 중딩으로 착각해서 이제 납치해 가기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기영이라는 중딩을 만나게 되면서, 어, 뭐야? 사람들이 그렇게 이상하게 생각하는 중딩들이 아니잖아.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존재들이잖아. 이렇게 좀 깨닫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되는 소설인데요. 굉장히 재밌고 인상 깊게 읽었습니다.
되게 떨리신다더니 동화 구현하는 저긴 <laughs> 너무 너무 잘하는데요.
저는 전문가니까요. 네.
<laughs> 떨리지만 프로페셔널하다.
그럼요.
이런 동료와 함께 일해주셔서 저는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럼요. 그럼요. 저도요.
전문가와 내가 일할 수 있다니.
제가 부끄러운 건 아니죠? 네.
<laughs> 재호님은 저의 자랑입니다. 외계인들도 중딩이 무서워서 지구에 못 쳐들어온다잖아 라는 말을 듣고 지구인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다는 설정이 너무 인상적인데요. 이 설정에 대해서 이내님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저는 사실 그 중학생이 무서워서 외계인이 침공을 못한다는 말이 되게 재밌으면서도 사실 근데 너무 익숙하게 들었던 말 중에 하나라서 약간 마음이 좀 안 좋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인터넷 뉴스 같은 거 가끔 보면 댓글창에 여자는 남자는 뭐 누구는 이런 식으로 어떤 집단으로 사람들을 이렇게 매도해서 그들의 특징을 규정짓고 이러는 부분들 보면은 되게 답답하고 속상할 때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나오는 그런 모습들도 우리가 어떤 걸 기준으로 집단을 규정을 하고 그다음에 그들의 특성이 이래라고 정하는 순간 그 안에 있는 하나하나의 사람들의 개별성은 다 무시된다라는 특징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책 읽을 때 작가님께서 청소년들에게 그런 인식을 가지지 말라고 어른들에게 말하는 소설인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이게 나라는 사람도 어떤 기준과 집단 안에 나를 우겨넣고 있지 않나? 나를 거기에 특징 지으려고 내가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를 좀 돌아보게 해줬던 되게 좋은 소설이었어요.
역시 품격 있는 문장으로 설명해 주셨고요. 전문가 재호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품격이 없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재호님은 재미가 있죠.
아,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이런 식으로 단편적으로 따지면 사실 외계인들이 무서워할 지구인들이 한둘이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제 자신을 돌아볼 때는 그럼 대한민국의 엄마들도 무섭기로 따지면 되게 만만치 않은 존재들인데 그럼 무서워하는 존재들이 한둘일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이런 청소년들 입장에서는 이런 문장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들 것 같냐면 뭐 니들이 우리를 알아? 뭐 이런 억울한 마음도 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소설의 말미에 보면 이 트롭 행성으로 돌아간 이 사람이 이제 지구의 중딩들에 대한 보고서를 그럼 이번엔 너가 자세하게 작성해 봐라 라는 지령을 좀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외계인이 그 보고서 작성하는 일을 거부해요. 거부하고 대신에 아, 나는 지구 여행을 제대로 해볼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 적금을 붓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말로 해준 중딩에 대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알아보겠어. 내가 직접 부딪혀보고 그들이 어떤 존재인지 알아보겠어 라는 마음으로 이 소설이 끝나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중딩이 무섭다고 하는 것도 진짜 제대로 알아서라기보다는 모르는 두려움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재미도 있고 품격도 있는 재훈님 말씀 잘 들었고요. 두 분이 대상화에 초점 맞춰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돋보이고 싶은 저는 다른 방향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를 보고 좀 현실 세계를 움직이는 부실한 연결고리를 봤달까요? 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착잡했는데요. 예를 들어 일단은 외계인도 중딩이 무서워서 못 온다잖아 라는 말은 합의되지 않은 진실이잖아요. 그냥 사담인데 그걸 듣고 그 행성의 공무원이 이렇다라고 보고를 하는 바람에 중딩에 대한 연구가 시작되죠. 일단 그거 자체의 문제. 그리고 차츠가 나중에 기영이를 만나고 나서 조금 이상한데 라고 생각하고 막 조사를 시작했더니 처음에 그 보고를 한 공무원이 승진 욕구가 너무 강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 진위도 확인하지 않고 아, 이거 되게 다 주목할 것 같으니까 빨리 알려 라고 알려버리고, 지금도 출장 나가 있는 게 유럽에서 들소의 머리뼈가 발견됐는데 이걸 트롭행성의 과거 선조의 머리뼈라고 보고를 하고 자기가 이걸 알리고 승진을 하려고 이제 보고서를 쓰려고 외국에 가 있는 상황이에요. 엉망진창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소설에서 나온 그 상황 자체가 잘못된 정보, 그리고 그걸 통해서 사적 이익을 추구하려는 그 존재의 뭐랄까요, 그 개별적인 행동 때문에 이런 거대한 일들이 일어났는데 현실 세계에 이런 일이 없을까라고 생각하면 많을 것 같거든요. 너무 허술하잖아요. 국가나 뭐 세계나 뭐 지구 차원의 일들이 결정되는 것에 이런 허술한 요소들이 많이 개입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마음이 무거워지기도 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되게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데 저희가 대상화 혹은 현실의 문제가 되게 무거운 이야기인데 재밌게 썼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현실감, 묵직함, 개그감이 모두 섞여 있는 작품을 쓴다는 게 최영희 작가님의 매력이라고 생각했어요. 두 분은 작가님의 매력을 어디서 발견하셨는지 먼저 재미있고 품격 있는
품격 있는.
저요?
전문가 <laughs> 재호님의 생각을 듣고 싶어요.
일단 저는 이 책이 제 유머 코드에 딱 맞고 너무 재밌었는데요. 다행히 이제 여기 보면 이 외계인 이름이 차츠인데 막 차츠츠츠츠 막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막 얘기하지만 다행이었다. 왜냐면 저는 파찰음 괜찮아요. 마찰음이 힘들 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일단은 적재적소에 녹아있는 유머가 재밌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이 최영희 작가님을 이 제목 짓기의 달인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이 표제작이 너만 모르는 엔딩인데 저희가 좀 다루진 않지만 소설의 내용을 다 알려주지 않으면서도 근데 읽고 나면 아, 정말 이만한 제목이 있을까 싶은 어떤 주제의식을 함축해주는 제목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이 막간을 이용해서 또 제가 좀 빛나본다면 말이죠. 이 호호책방 이름 누가 지었습니까? 접니다, 저. 여러분, 제목 짓기 얼마나 어려운지 아시죠? <laughs> 제가 전문가이자 <laughs> 장인입니다. 좀 자랑해.
불꽃필기 하던 거 그거였군요.
이제 제가 아까 대본을 보면서 아, 요 얘기 꼭 해야 되는데 빼먹었네 하면서 제가 막 들꽃필기를 했는데 제 자랑에 관한 이야기였고요.
불꽃필기.
그리고 저는 최영희 작가님의 매력이 또 무엇이었냐면 저희가 보통 청소년 소설을 읽으면 뭐 왕따 문제, 뭐 학교 폭력 혹은 뭐 입시 경쟁 이렇게 좀 범주화되는 주제가 좀 뚜렷한 편인데 이 작가님의 이야기가 좋았던 이유가 그 청소년들의 정말 그 면면, 정말 그 내밀한 면, 그 정말 자세히 관찰해야지만 알 수 있는 그 애정 어린 시선으로 그려진 이야기들이 많아서 저는 무엇보다 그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재호님 말씀을 듣고 이 작품 제목을 다시 읽어보니 기록되지 않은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중딩에 대한 진실은 기록되지 않은 건데 누가 기록하는 사람인지 혹은 어떤 기준으로 이것을 기록할 것인지 기록하지 않을 것인지를 결정한다는 점에서 오히려 그 중딩 자체의 목소리 들어가 있지 않은 기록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기록의 주체 그리고 그 기록의 기준을 설정하는 것은 누구인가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하게 만드는 제목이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상당히 멋지고 의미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네님 항상 누가 말하면 네, 이렇게 강력한 공감을 표해주는데 저희 공감인 이네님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저는 이 최영희 작가님 작품을 읽으면서 약간 창의성의 개념을 약간 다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창의성은 우리가 보통 없는 거에서 새로운 걸 창조하는 이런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원래 창의성은 기존에 있던 걸 되게 새롭게 계속 보려는 시도라는 생각이 이 작품을 보면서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외계인과 청소년이 나오는 작품은 너만 모르는 엔딩에도 있지만 다른 작품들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소재인데 이 부분이 되게 읽으면서 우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지? 라는 포인트들이 나오는 이유는 아까 재호님께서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작가님께서 이 청소년 그리고 외계인 이런 대상들을 어떻다라고 판단을 딱 내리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계속해서 내가 알아가려는 시도를 가지고 그런 자세를 가지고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시각들이 나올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온 어떤 상상력 그리고 신박함 이런 것들이 작가님이 가지고 계신 그런 태도에서 나온 것 같아서 더 되게 재밌게 읽혔었고 좋았던 것 같아요.
확실히 저희가 지난 에피소드에서 책 읽고 이야기를 나누면 내가 하지 못한 생각을 많이 들을 수 있고 같은 문장을 인상 깊다고 이야기했음에도 서로 다른 이유를 말하기 때문에 너무 다채롭다라는 이야기를 재호님이 해주셨는데 확실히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또 책이 색다르게 느껴지는 면이 있습니다. 저희가 책에서 인상 깊었던 바들이 모두 달랐을 텐데요. 그걸 한 문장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저희 이내님은 어떻게 요약하시겠어요?
전 이 작품에서 이제 각각의 개별적인 아이들을 들여다보는 시도가 되게 생각이 들었어서 제가 찾아보니까 그 세계 인구가 지금 현재 79억 7,510만 5,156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그냥 얘기해서 저는 80억 개의 우주라고 한 문장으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야, 5,156명이라고 일자리까지 말씀해 주시는 데서 존재를 섬세하게 보려는 노력이 느껴졌다.
그렇죠. 한 명도 중요하죠. 그럼요.
야, 제 친구가 최근에 아이를 낳았거든요. 57명이 되었겠네요.
5,157명이 된 것으로 네.
아유.
<laughs> 정정하겠습니다. 57명으로.
재훈님은 어떻게 요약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책에서 그 당신이 그러하듯이라는 문구가 나왔었는데 거기에서 뭔가 이렇게 마음이 딱 꽂히는 것처럼 좀 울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문장을 이용해서 이 책을 읽는 당신이 그러하듯 중딩의 인생도 한 줄로 정리할 수 없다. 요렇게 이 책을 요약해 보겠고요. 그리고 저희한테는 한 줄로 요약하라고 하셨지만 한 20줄 정도 쓰신 이내님께서 좀 마지막 정리를
저 아니고 영희님이.
이내님이 아니라 영희님이었군요.
자, 그런 거 있잖아요. 피구 같은 거 할 때, 축구 같은 거 할 때 진짜 막 회심의 일격하고 날리면 삐끄러지 하는 거 있죠. 재호님이 저를 공격하려고 회심의 일격을 날렸으나 이런 실수를 하였다. 저는 돋보이고 싶어서 한 문장으로 준비하라고 해놓고 10줄 정도로 준비해왔는데요. 저는 한 문장으로 정리하자면 부족하지만 진실을 들여다보려는 노력이라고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의 이야기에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여기서 또 중요한 화소가 기영이의 짝사랑 이야기예요. 전학생이 오거든요. 근데 전학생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그 전학생이 매일 모비딕을 옆에 끼고 다녀요. 근데 기영이가 그 전학생 마음에 들고 싶으니까 자기도 모비딕을 사거든요. 근데 첫 줄을 읽을 때마다 잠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지? <laughs> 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기영이의 친구 현호가 그 기회를 낚아챕니다. 현호도 좋아하거든요, 전학생은. 현호가 인터넷 서평을 읽고 읽은 척을 하면서 전학생에 접근해요. 나 모비딕 봤어 라고 하니까 전학생이 어 그래? 라고 호감을 표시하겠죠. 그래서 기영이가 삐지거든요. 그런데 전학생한테 들켜요. 현호가 본 척했다는 걸. 다시 둘이 소원해지고, 그리고 기영이가 전학생에게 말을 거는데 뭐라고 거냐면 나 모비딕을 보는데 매번 첫 문장에서 줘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학생이 나도 그래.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둘이서 아, 모비딕을 이해하려면 영화를 봐야 돼 라는 이야기를 하고 기영이가 영화를 보고 그리고 둘이 같이 이야기 또 하기로 해요. 그러니까 저는 그 이야기가 담고 있는 메시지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모른다. 그러니까 기영이가 이 전학생이 모비딕을 읽는 똑똑한 아이라고 혼자서 생각한 상으로 인식했으면 둘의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거거든요. 그런데 나도 읽지 못했음을 인정하고 난 모비딕을 사실 몰라 라고 인정하고 전학생에게 말을 걸었기 때문에 얘도 사실은 그걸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죠. 그리고 서로 친해지는 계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뭔가 대상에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나도 실은 널 몰라 라는 것을 인정하는 자세가 매우 필요하다라는 것이 다시 이 작품을 이루는 차치의 이야기, 기영이와 전학생 이야기가 합쳐져서 주제의식을 형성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돋보이는 이야기를 해서 참 기분이 좋고요. 저희의 오늘 클로징은 재호님이 해드려요.
근데 정말 영희님 이야기 너무 빨려 들어가지고 제 클로징 요정이라는 걸 깜빡할 뻔했어요. <laughs> 저는 이 소설을 얼마 전에 읽은 신형철 평론가의 이야기로 좀 마무리해보고 싶은데요. 어떤 문장이냐면, 타인은 단순하게 나쁜 사람이고 나는 복잡하게 좋은 사람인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대체로 복잡하게 나쁜 사람이다 라는 이 문장으로 이 소설을 좀 마무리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이 소설을 읽으면서 뭔가 저의 잃어버린 청소년기를 다시 좀 찾는 느낌이었어요. 왜냐하면 저희들도 다 사실은 청소년기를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그 시절이 마치 없었던 사람인 것처럼 저희가 중딩들을 너무 편협하고 단순하게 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보고 이 책을 읽으시는 독자님들도 아, 나도 그땐 그랬었지, 그때는 그렇게 나도 내 삶이 복잡했었지 라는 마음을 다시 한번 품어보시는 시간이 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최후의 임설미라는 작품으로 서로 이야기를 나눌 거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직접 산 책으로 저희가 다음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